경북도의회 조현일 의원이 제11대 후반기 교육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하며 많은 교육 관련 안건을 심사하고 본회의에 통과시키는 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장애 학생의 인식 개선을 위한 교육을 하는데도 아낌없는 투자를 할 수 있도록 관련법을 만드는 데 노력해왔으며 교육청 화장실 개선 사업 등의 장애인 분야에 대한 관심도 아주 높습니다. 지난달 29일부터 이달 6일까지 열린 제323회 도의회 임시회 교육위원회에서 조현일 위원장은 도교육감이 제출한 2021년 경상북도 교육비 특별회계 제1회 추가경정 세입세출 예산안과 조례안 등의 8건을 치밀하게 지적하고 질의해서 본회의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의 총 규모는 본 예산 대비 5.2%인 2,289억 원이 증액된 4조 6,346억 원으로 코로나19의 예방 및 확산 분야, 위축된 지역경제 회복 지원을 위한 교육 환경 개선 사업 등이 편성되었는데 위원장의 노련한 회의 진행과 교육위원들의 날카로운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제323회 도의회 임시회 기간 동안 교육위원회는 모두 8개의 안건을 하나하나 심사해서 임시회 본회의에 제출해 통과시켰으며 도민들의 실제 생활에 반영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조현일 의원은 교육위원장이면서 화장실 관리 조례안에 대해 발의했으며 지난해 12월은 장애 인식 개선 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통과시키는 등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일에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한편 조현일 의원은 이번 11대 도의회 중 농어촌 청년 희망특별위원회 위원으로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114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